어떤 사람이 내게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먼거 선생님, 어떻게 하면 인생에서 빨리 성공할 수 있을까요? 언제쯤 저는 진짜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그는 내가 어떤 비밀 공식이나 지름길을 알려주길 기대하는 눈빛이었습니다. 나는 잠시 그의 얼굴을 바라본 뒤 아주 간단히 대답했습니다. 먼저 서두르지 않는 법부터 배우시오. 그는 잠시 멈칫하더니 씩 웃었습니다. 농담이라고 생각한 거겠죠. 하지만 그는 틀렸습니다. 나는 절대 이런 문제로 농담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언제나 빠른 결과를 원합니다. 빠른 부, 빠른 성공, 빠른 안정을 원하죠. 그러나 내가 평생을 살아오며 깨달은 건 단 하나입니다. 가치 있는 모든 것은 느리게 자란다. 당신의 지능도, 인생의 안정도, 재산도, 심지어 당신의 실수조차도 서서히 모습을 드러냅니다. 나는 젊은 시절 똑똑한 사람들이 조급함 때문에 무너지는 모습을 수도 없이 보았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시장보다 영리하다고 착각했고 그래서 위험한 지름길을 택했습니다. 레버리지, 빚, 충동, 과신, 그 모든 것은 결국 부자가 되는 길이 아니라 스스로 파는 함정이었습니다. 빠르게 커 보이는 것일수록 빨리 사라집니다. 반대로 느리게 쌓인 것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나는 천재적인 결정을 내리며 부자가 된 사람이 아닙니다. 다만 멍청한 실수를 덜 저질렀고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었을 뿐입니다. 사람들은 나를 장기 투자자라고 부르지만 사실 아닙니다. 나는 그저 오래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일 뿐입니다. 시장이 흔들릴 때도, 모두가 두려움에 팔아치울 때도 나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서두르는 사람은 미래의 자신을 헐값에 팔아버리지만 인내하는 사람은 미래의 자신을 더욱 비싸게 되사드린다는 것을. 당신이 진짜 부자가 되고 싶다면 이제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얼마나 빨리 부자가 될 수 있을까가 아니라 나는 얼마나 오래 버틸 수 있을까가 되어야 합니다. 부는 속도가 아니라 체력입니다. 경쟁이 아니라 인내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의 조급함과 싸우는 조용한 전쟁입니다. 사람들은 언제나 나에게 묻습니다. 왜 우리는 돈이 부족할까요? 왜 평생 일해도 여유가 없을까요? 나는 그때마다 같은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은 가난한 이유를 세상이 주지 않는 기회에서 찾지만 실제 원인은 대부분 그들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조급함, 불안, 그리고 빨리라는 환상 말입니다. 사람들은 부자가 되기 위해 뭐라도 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당장 움직여야 하고, 당장 투자해야 하고, 당장 결과를 봐야 한다고 생각하죠. 그래서 그들은 위험한 단축키를 기회라고 착각합니다.
높은 수익률을 약속하는 광고, 모든 걸 알고 있는 듯 말하는 전문가, 친구가 한 번에 돈을 벌었다는 이야기, 이런 것들이 사람들을 흔들어 놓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매우 단순합니다. 조급한 사람은 평생 조급하게 산다. 사람들은 지금이 기회인가요? 이 종목이 오를까요? 언제 사야 하나요? 라고 묻습니다. 그러나 정작 중요한 질문은 단 한 번도 하지 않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급한가? 시장은 빠른 사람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시장은 침착한 사람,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사람, 천천히 생각하는 사람에게 미소를 짓습니다. 부자가 되는 길을 가로막는 것은 부족한 지능이 아닙니다. 부족한 지식도 아닙니다. 부족한 인내심입니다. 나는 젊을 때부터 보아왔습니다. 똑똑한 사람들이 얼마나 쉽게 무너지는지 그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였죠. 그들은 기다릴 줄 몰랐다. 그들은 스스로를 과대평가했고 시장을 과소평가했습니다. 이번에는 다르다고 말했고 나는 틀리지 않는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인간을 이길 만큼 똑똑하지 않지만 인간의 감정보다 훨씬 잔인합니다. 시장은 조급한 사람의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 인내하는 사람의 주머니에 옮겨 담는데 단 한 번도 실수하지 않습니다. 내가 평생 목격한 가장 큰 비극은 가난한 사람이 가난해서 가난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조급한 사람이 조급해서 가난해지는 것입니다. 빨리라는 단어는 유혹처럼 들리지만 실은 함정입니다. 사람들은 부자들이 빠르게 부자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보지 못한 것은 훨씬 더 큰 진실입니다. 그 부자들은 누구보다 오래 버텼고 누구보다 덜 흔들렸으며 누구보다 천천히 쌓았습니다. 당신이 지금 돈이 부족한 이유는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시장이 어려워서도 아닙니다. 단지 당신의 마음이 너무 시끄럽기 때문입니다. 조급함은 당신의 눈을 흐리고 판단을 망치고 당신의 미래를 할인해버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이 진짜 해야 할 일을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진짜 문제는 투자 기술이 아니라 감정 관리입니다. 돈을 잃는 이유는 시장이 아니라 당신의 손이 너무 빨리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원칙을 버리고 계획을 잊고 감정에 밀려 들어가고 공포에 밀려 나오는 그 순간들, 그곳에서 당신의 부가 사라집니다. 조급한 사람은 항상 비싼 수업료를 내고 배웁니다. 그러나 그 수업은 반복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마음은 절대 조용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진짜 부자가 되려면 먼저 배워야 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용기를, 그것이 바로 조급함을 이기는 첫걸음입니다. 내가 이런 말을 하는 이유는 단순한 이론이나 교과서의 지혜 때문이 아닙니다. 나는 실제로 이 조급함이 어떻게 사람을 무너뜨리고 어떻게 한 사람의 인생을 통째로 바꾸는지를 평생 지켜봤습니다. 1973년 시장 전체가 무너져 내리는 모습을 기억합니다. 사람들의 얼굴은 잿빛이었고 신문은 공포와 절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모두가 팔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팔아야 한다고 느꼈던 이유는 시장이 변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이 무너졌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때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나를 미쳤다고 생각했습니다. 왜 아무것도 하지 않지? 이렇게 떨어지는데. 하지만 나는 알고 있었습니다. 시장의 폭락은 인간의 공포가 만든 환상이라는 것을, 진짜 가치는 하루아침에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그들의 공포는 일시적이지만 내가 손을 대는 순간의 실수는 영원히 남는다는 것을. 그 시절 나는 젊었습니다. 지금처럼 90년의 세월을 등을 지고 걷는 노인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조차도 나는 하나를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버티는 자만이 끝에 살아남는다. 많은 사람이 1973년에 폭락해서 파산했습니다. 기업도 무너졌고 평생 모은 재산을 잃은 사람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중 가장 가슴 아픈 사례들은 돈이 없어서 무너진 사람들이 아니라 마음이 흔들려 무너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 중에는 변호사도 있었고 의사도 있었고 머리가 비상하게 좋은 사람들도 수두룩했습니다. 그러나 똑똑함은 위기 앞에서 아무런 힘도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공포는 지능을 무력화시키기 때문입니다. 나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부의 여정은 머리로 가는 길이 아니라 마음으로 버티는 길이라는 것을. 더 어릴 때의 이야기 하나도 해주겠습니다. 나는 젊었을 때부터 그렇게 똑똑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남들처럼 빠르게 배운 것도 아니었고 특별한 재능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한 가지를 누구보다 잘했습니다. 실수에서 끝까지 배우는 것. 나는 한 번 실수하면 그 실수를 머리와 뼛속 깊이 새겨 두었습니다. 같은 실수를 두 번 하지 않는 능력, 그것이 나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상하게도 자신의 실수를 기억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똑같은 방법으로 잃어버리고 똑같은 방식으로 후회하고 똑같은 순간에 다시 불안해집니다. 마치 지난주에 잃은 돈의 고통조차 잊고 다시 이번에는 다르다는 환상에 뛰어드는 것처럼 말이죠. 나는 평생 동안 이런 사람들을 수없이 봤습니다. 그들은 자신을 시장보다 똑똑하다고 생각했고 시장은 그들의 자만을 조용히 응징했습니다. 나는 젊었을 때 이런 사람들 사이에서 한 가지 진실을 배웠습니다. 인간의 가장 비싼 감정은 조급함이고 두 번째로 비싼 감정은 자만이다.
어느 날 한 젊은 분석가가 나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먼거 선생님, 이번에 완벽한 기회를 찾았습니다. 거의 확실합니다. 나는 웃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젊은이, 카지노에서 너무 쉽게 이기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승자가 아니라 제대로 속아 넘어가고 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더 높아. 결국 시장은 그에게 아주 혹독한 대가를 치르게 했습니다. 빠른 확신은 위험을 감싼 화려한 포장지일 뿐이며 포장을 열어보면 늘 허황된 욕망뿐이었습니다. 나의 삶은 화려한 선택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피해야 할 선택을 피해온 인내의 연속이었습니다. 버핏과 나는 성공적인 투자자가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그저 오래 버틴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버티다 보니 남들이 무너질 때도 우리 자리는 남아 있었고 시간이 우리를 끌어올렸을 뿐입니다. 그래서 나는 늘 말합니다. 부는 천재의 보상이 아니라 바보 같은 실수를 피한 사람에게 돌아가는 생존의 결과다. 그리고 그 말은 지금도 변함없는 진실입니다. 나는 시간이 흐를수록 한 가지 사실을 더욱 분명하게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은 부자가 되기 위해 더 어려운 것을 찾지만 정작 그들을 무너뜨리는 것은 늘 아주 단순한 것들이었습니다. 레버리지, 빚, 생활비 팽창, 그리고 남보다 뒤처질까 두려워하는 FOMO. 이 네 가지가 조용히 그러나 치명적으로 사람들의 삶을 잠식합니다. 문제는 이것이 경제적 개념이 아니라 심리적 함정이라는 점입니다. 특히 40대, 50대 이후의 사람들에게는 더 위험하죠. 그들은 인생 후반전에 접어들었다고 느끼며 더 빨리 만회를 해야 한다고 착각합니다. 그 조급함이 재난의 시작입니다. 레버리지는 겉보기에는 똑똑한 수단처럼 보입니다. 남의 돈을 활용해 더 빨리 벌 수 있다. 하지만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레버리지는 부를 키우는 도구가 아니라 실수를 확대하는 증폭기입니다. 당신이 제대로 판단하면 수익이 커질 수 있지만 단 한 번의 실수는 당신을 회복 불가능한 나락으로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이게 왜 위험한지 아십니까? 사람들은 수익의 가능성은 크게 보고 손실의 가능성은 작게 보기 때문입니다. 자신은 절대 잘못 판단하지 않을 거라는 착각이 레버리지의 본질적 독이죠. 빚도 마찬가지입니다. 빚은 당장 편하게 보이지만 결국 당신의 자유를 조용히 갉아먹습니다.
빚을 가진 사람은 시장이 흔들리면 움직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선택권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위험을 감수해야 할 때 도망쳐야 하고 기다려야 할 때 강제 매도를 해야 합니다. 즉 빚은 시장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을 장악합니다. 자유로운 생각보다 은행의 납입일이 더 중요한 사람이 되는 순간 투자는 이미 투자가 아닙니다. 그저 생존일 뿐이죠. 그리고 생활비 팽창, 이건 거의 모든 중산층이 빠지는 함정입니다. 처음에는 합리적인 소비라고 믿습니다. 수입이 늘었으니 집도 조금 더 넓혀도 되지 않을까? 차도 좀 더 좋은 걸 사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소비가 커진 만큼 의무도 커지고 의무가 커진 만큼 공포도 커집니다. 결국 사람들은 돈이 부족해서 불안한 것이 아닙니다. 돈이 많아져도 삶이 더 불안해지는 이유는 소비가 수입보다 더 빨리 자라기 때문입니다. 나는 평생을 살며 깨달았습니다. 부자가 되는 핵심은 얼마나 버는지가 아니라 얼마나 덜 불안해지는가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반대로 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FOMO. 남들이 먼저 돈 버는 걸 보면 흔들리는 마음. 친구가 어떤 주식으로 몇 배 벌었다는 말을 들으면 생기는 불안. 주변 사람들의 성공이 마치 자기 실패처럼 느껴지는 감정. 이것이야말로 시장에서 가장 치명적인 감정입니다. 왜냐하면 FOMO는 판단을 흐리게 만들 뿐 아니라 당신의 속도를 엉망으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투자는 원래 각자의 속도로 가는 개인 레이스인데 남의 속도를 보고 뛰기 시작하면 이미 게임에서 진 것입니다. 나는 99년 동안 이런 감정이 사람의 인생을 어떻게 바꾸는지 지켜봤습니다. 똑같은 돈을 가지고도 어떤 사람은 평생 안정적으로 부를 쌓고 어떤 사람은 감정의 파도에 휘둘리며 반복적으로 잃습니다. 차이는 능력이 아니라 심리입니다. 당신이 돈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 돈이 당신의 감정을 조종하는 순간 게임은 끝입니다. 그래서 나는 늘 말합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숫자가 아니라 성격, 차트가 아니라 기질, 타이밍이 아니라 습관이라고. 당신이 아무리 좋은 기회를 잡아도 당신의 감정이 그것을 지켜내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결국 부는 인내가 키우고 어리석음이 파괴합니다. 그리고 인내는 지능이 아니라 태도에서 나옵니다. 이것이 시장에서 평생 버티며 내가 얻은 가장 값비싼 진실입니다. 나는 오랜 세월 동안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사람들을 무너뜨리는 것은 언제나 숫자가 아니라 감정이라는 사실입니다. 시장이 폭락해서 망한 것이 아니라 두려움 때문에 스스로 던져서 망합니다. 기회가 없어서 가난한 것이 아니라 조급함 때문에 기회를 망쳐서 가난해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타인의 삶을 부러워하는 마음이 조용히 그리고 확실하게 그들의 인생을 갉아먹습니다. 나는 평생을 살며 질투가 얼마나 비싼 감정인지 지켜봤습니다. 질투는 당신이 가진 것을 보지 못하게 만들고 남이 가진 것만 보이게 만듭니다. 그 순간부터 삶은 비교의 지옥으로 변합니다. 비교는 절대 이길 수 없는 게임입니다. 세상에는 언제나 당신보다 빨리 버는 사람, 더 좋은 집을 가진 사람, 더 빨리 은퇴한 사람이 있습니다. 비교를 시작하는 순간 당신의 속도는 사라지고 남의 속도만 남습니다. 그러면 투자도 무너지고 삶도 무너집니다. 이것이 바로 중년 이후 가장 위험한 심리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나는 이제 늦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더 빨리 달리려 하고 더 위험하게 돈을 굴리고 더 자주 남을 따라합니다. 하지만 나는 99년을 살아보며 확신합니다. 늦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 남을 보고 조급해지는 마음이 문제라는 것을. 조급함은 판단력을 마비시킵니다. 조급한 사람은 숫자를 보지 않고 감정을 봅니다. 위험을 계산하지 않고 분위기를 따릅니다. 자신의 계획이 아니라 남의 성공담을 따라갑니다. 그러다 보니 상승장에서는 과감해지고 하락장에서는 공포에 떨며 던져버립니다. 결국 시장이 아니라 심리가 사람을 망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FOMO, 이 감정은 나이가 들수록 더 강해집니다. 젊을 때는 잃어도 다시 벌 수 있지만 50대 이후에는 이번이 마지막 기회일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생깁니다. 이 두려움이 사람을 더 무모하게 만듭니다. 친구가 어떤 주식으로 대박을 냈다는 말, 옆집 사람이 부동산으로 크게 벌었다는 말, TV에서 나온 신산업의 꿈 같은 이야기, 이 모든 것이 사람의 마음을 뒤흔듭니다. 하지만 나는 말합니다. 다른 사람의 수익은 당신의 손실과 아무런 관계가 없다. 남이 벌었다고 해서 당신이 벌 기회를 잃은 것이 아니고 남이 늦었다고 해서 당신이 늦은 것도 아닙니다. 시장은 모든 사람에게 시간을 다르게 줍니다. 중요한 것은 타인의 속도가 아니라 당신이 견딜 수 있는 속도입니다. 그리고 더 깊은 문제는 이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을 너무 후하게 평가합니다. 스스로는 침착하다고 생각하고 냉정하다고 믿고 판단이 좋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시장은 그 착각을 단 한 번의 사건으로 무너뜨립니다. 하락장이 오면 침착함은 사라지고 공포가 들어오며 계획은 무너지고 본능적인 행동만 남습니다. 당신이 아무리 똑똑해도 감정을 이기지 못하면 투자는 반드시 실패합니다. 나는 수없이 많은 엘리트 의사, 교수, 변호사, 전문가들이 시장에서 무너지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들의 IQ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감정을 통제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똑똑하다는 자만심 때문에 위험을 과소평가하고 남보다 빨리 가야 한다는 압박 때문에 자신을 잃어버립니다. 결국 투자에서 가장 비싼 대가는 감정을 모르는 데서 나옵니다.
나는 자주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시장 때문에 망하지 않는다. 자기 마음 때문에 망한다. 당신의 공포를 이해하지 못하면 시장은 당신을 벌할 것이고, 질투를 이해하지 못하면 삶은 당신을 불행하게 만들 것입니다. 부러움, 조급함, 무모함, 그리고 끝없는 비교, 이 네 가지는 평생 동안 사람들의 판단을 어지럽히고 결국 재산뿐 아니라 정신까지 잠식합니다. 그래서 나는 말합니다. 재산을 지키려면 먼저 마음을 지켜야 한다고. 부자가 되는 첫 번째 단계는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다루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것이 평생 시장과 싸우며 얻은 진짜 교훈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묻습니다. 평생 일했는데 왜 아직도 불안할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가 믿어온 안전직장, 월급, 부동산, 이 사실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는 늘 말합니다. 진짜 안전은 외부가 아니라 당신의 머릿속에서 시작된다고. 판단력, 절제력, 그리고 버티는 힘에서. 나는 많은 사람들이 자산이 있어도 위기 앞에서 쉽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안전하다고 착각했을 뿐입니다. 진짜 안전한 사람은 위기 때 더 단순해지고 더 조용해집니다. 불필요한 행동을 줄이고 감정의 파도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것이 노후에 반드시 필요한 내부의 안전장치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비교를 멈춰야 합니다. 질투는 노년을 갉아먹는 가장 비싼 감정입니다. 남의 속도가 당신의 기준이 되는 순간 불안은 끝없이 따라옵니다. 부는 경쟁이 아니라 체력전입니다. 오래 버틴 사람이 이깁니다. 마지막으로 감정이 만드는 충동을 이겨야 합니다. 시장이 흔들릴 때 공포에 팔아버리는 사람, 흥분해서 빚을 내는 사람 둘 다 결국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감정이 이끄는 선택은 항상 비싸게 돌아옵니다. 결국 노후의 부는 기술이 아니라 심리의 힘입니다. 느려도 흔들리지 않고 외로워도 포기하지 않는 힘, 오래 가는 사람만이 끝까지 부자가 됩니다. 부를 지키는 데 있어 가장 교묘한 적은 언제나 욕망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사람들은 큰 실패는 두려워하면서도 매일의 작은 새는 실수를 대수롭지 않게 넘깁니다. 그러나 내가 평생 지켜본 바로는 노후를 망치는 건 한 번의 큰 결심이 아니라 수십 년 반복된 작은 선택들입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당연하게 여기고 감정에 따라 행동하고 피곤하다는 이유로 스스로를 합리화하는 그런 작은 습관들 말이죠. 나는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당신의 미래는 거창한 계획이 아니라 오늘 방금 한 선택 위에 서 있다고. 절제는 거대한 결심이 아니라 당신 지갑을 열지 않은 바로 그 순간입니다. 인내는 긴 기다림이 아니라 지금 하지 않아도 될 행동을 참아내는 힘에서 나옵니다. 이 사소한 조각들이 쌓여 당신의 노년을 지탱하는 기반이 됩니다. 특히 한국의 중장년층은 타인의 시선을 지나치게 의식합니다. 집, 자동차, 자녀 교육 모두 사회가 정해준 기준에 맞추려 하다 보니 자신의 리듬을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그 잃어버린 리듬이 결국 재정의 여유를 빼앗습니다. 부자들은 절대로 남을 기준으로 소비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오직 자신의 필요와 장기적인 자유만 생각합니다. 기억하십시오. 돈을 불리는 것은 전략이지만 돈을 지키는 것은 습관입니다. 당신의 습관이 안정되면 노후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습관이 흐트러지면 어떤 투자 지식도 당신을 지켜주지 못합니다. 결국 노후의 부는 당신의 일상에서 조용히 자라나는 것입니다. 다른 누구도 어떤 시장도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늦게 깨닫는 진실이 있습니다. 노후의 불안은 돈이 부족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예상하지 못한 변화를 견딜 힘이 없어서 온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에 흔들릴 때 준비되지 않은 마음이 먼저 무너집니다. 그래서 나는 평생 강조해 왔습니다. 재정적 자유는 결국 심리적 자유에서 시작된다고. 아무리 많은 자산을 가진 사람도 작은 시장 변동에 흔들리면 결코 부자가 아닙니다. 반대로 통장 잔고가 적어도 마음이 안정된 사람은 이미 절반 이상을 이긴 것입니다. 한국의 많은 중장년층은 안정적인 월급과 규칙적인 생활을 오랫동안 유지해 왔습니다. 겉으로는 매우 안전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변화에 가장 취약한 구조입니다. 익숙함에 기댄 삶은 단단해 보이지만 충격에는 약합니다. 그 익숙함이 사라지는 순간 불안은 두려움으로, 두려움은 잘못된 선택으로 이어집니다. 투자에서 가장 비싼 실수는 언제나 불안한 마음이 만든 선택입니다. 나는 오랫동안 이렇게 말해왔습니다. 시장은 당신의 지식보다 당신의 감정을 먼저 시험한다. 돈을 잃는 이유 대부분은 전략 부족이 아니라 마음의 동요입니다. 그래서 진짜 준비는 계좌가 아니라 마음 속에서 시작됩니다. 작은 변화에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만이 긴 시간을 버틸 수 있고, 그 긴 시간을 버틴 사람만이 복리의 보상을 누릴 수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부자가 되는데 필요한 것은 번쩍이는 정보가 아니라 견딜 수 있는 마음입니다.
인생의 후반전은 속도가 아니라 안정성이 승부를 가릅니다. 그리고 그 안정성은 오직 스스로 키워낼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나에게 묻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부자를 가르는 가장 큰 기준입니까? 나는 늘 같은 대답을 합니다. 태도가 부를 결정한다. 돈을 다루는 태도, 위험을 바라보는 태도, 그리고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태도. 이 세 가지가 갖춰지지 않으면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결국 스스로 무너집니다. 실제로 나는 평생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보아왔습니다. 고학력, 고소득, 멋진 직업. 하지만 그들의 삶은 늘 불안했고 작은 충격에도 흔들렸습니다. 왜일까요? 태도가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한국의 중산층은 지속적인 수익과 성실한 노력만으로 인생이 안전하다고 믿어왔습니다. 그러나 안전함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시장은 당신의 직업을 지켜주지 않습니다. 회사는 당신의 노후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은행은 당신의 불안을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 당신의 삶은 결국 당신이 어떤 태도로 선택하고 버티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나는 젊었을 때부터 한 가지 사실을 똑똑히 배웠습니다. 돈은 감정과 자존심이 개입되는 순간 가장 비싼 대가를 요구한다. 비교심이 조금만 스며들어도 판단은 흐려지고 그 흐려진 판단이 평생의 후회를 만듭니다. 그래서 나는 감정에서 한 발 떨어져 생각하는 훈련을 평생 이어왔습니다. 이 단순한 태도 하나가 내 인생을 지탱해준 가장 강력한 방패였습니다. 부는 기술이 아닙니다. 성질입니다. 성질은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지만 하루하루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단단함이 결국 시간을 견디게 하고 시간이 결국 당신을 부자로 만듭니다.